이게 말이 말이 아닌 것 같고요. 방구가 방구가 아닌 것 같아요. 워낙 정신없이 올려대는 최저임금 때문에 말입니다. 이렇게 되면 여러분 월급으로 한번 환산을 해볼까요? 월급으로 환산하면 충격적인 숫자가 나옵니다. 지금 현재 주휴수당 포함해서 이백일만 원을 줘야 합니다. 그런데 예, 이십오 퍼센트를 올린다면 이백오십만 팔천 원을 줘야 합니다. 인상액이 무려 사십구만 팔천 원입니다. 이거를 견뎌낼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을까요? 자영업자 소상공인 중에 말입니다. 아마 이렇게 되면 대기업도 못 견뎌낼 겁니다. 대기업도. 이게 임금을 올린다고 무조건 좋은 게 아니거든요. 막무가내식으로 그냥 내지르듯이 싸질러 놓으면 되는 게 아니라는 뜻이에요. 굉장히 중요한 것은요. 어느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